그렇군요. 정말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.
결국 이 돈 낸 게 아까워서 그래서였죠. 저쪽에서 저렇게 일관하면 사실 저만 문제가 크게 없는데 나중에 다 괜찮아질 건데 문제 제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사실 이뿐만이 아니거든요. 치간 삭제를 제 동의도 없이 하기도 했습니다.
치간 삭제를요?
네! 갑자기 치아를 모아준다고 하더니 아래 치아들을 갈아버리더라고요. 어금니 빼고 싹 다요. 보이시나요? 아니, 발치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교합도 잘 맞았던 상태라 공간이 많았는데도 치간 삭제를 한다는 게 좀 이해가 가지 않아서 몇 번이나 의문 제기를 했었습니다. 무슨 처음부터 철사에 맞게 치간 삭제를 하고 시작한다고 하는데 안 그러면 뭐 중간에 이천만 원이 넘게 들어가는 <laughs> 소리 나오고, 죄송합니다.
보통 치간 삭제는 마무리 단계쯤에 하지 않나요?
네, 제 말이요. 그것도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는 걸로 저도 알아요. 근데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뭐 다른 치과에 가서 물어보긴 했죠. 그랬더니 그 치과에서도 뭐 지나치게 많이 삭제해 놓았고 그로 인해 제 장치가 떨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 장치가 실제로 치간 삭제 이후로 계속 탈착되는 그런 불편함까지 있었거든요.
예, 지금까지 말씀하신 걸 정리해 보자면 쓸데없는 발치와 치간 삭제, 정말 많은 피해를 보신 것 같습니다.
저는 이 이 년이란 시간만 버린 거예요. 아니죠, 치아도 버렸네요. 무슨 장치가 떨어졌다고 독일에서 가져오는데 육 개월이 걸리지 않나. 이 병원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월 치료비도 한 달에 두 번에 받은 적도 있어요. 제가 사정이 생겨서 한 달을 못 가고 다음 달에 갔거든요. 그랬더니 저번 달 내원 안 한 것까지 받아야 한다면서 두 달치를 받더라고요.
네? 그런 경우는 저는 정말 처음 들어보는데요. 월 치료비라는 게 애초에 목적 자체가 뭐 방문한 달에 진료비 항목, 뭐 아니면 추가 비용 등에 대한 그런 청구일 텐데 방문하지 않은 날에 대해서도 청구를 한다. 이건 대놓고 환자를 우롱하는 행위가 아닌가요?
그렇게라도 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. 솔직히 돈이야 뭐 다시 벌면 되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병원을 믿기 어려웠다는 거? 그리고 제 치아는 돌아오지 않잖아요. 이렇게 잃어버렸다는 게 너무 속상하고 그렇습니다. 이게 어디 어딜 봐서 교정한 걸로 보이나요? 정말 너무 억울해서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원래 치아도 충치 하나 없이 교합도 잘 맞는 편이었고 단지 이 앞에 치아 두 개 살짝 틀어진 그 나름의 그런 콤플렉스여서 그걸 잡자고 교정을 시작했던 거였는데 너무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.
이 제보자님의 용기 있는 말씀이 이런 악덕병원의 근절에 또 앞서고 이와 같은 피해 사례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한순간에도 더 빠르게 자신이 피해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, 오늘 이야기 드린 이 치과는 아직까지 버젓이 서초구에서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다른 걸 떠나서 환자를 우롱하는 행위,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치아를 망가뜨리는 행위, 대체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당하고만 살아야 하는 걸까요? 현재 이 피해자분께서는 다른 병원에서 추가적인 진료를 받고 계신다고 합니다. 병원의 실명을 밝힐 수는 없지만 저희는 이 치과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. 똑같은 피해 사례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같은 피해를 겪고 계신 분들은 저희에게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